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제가 다양한 사회 이슈에 대해서 관심을 갖다 보니까 한 가지 의문점이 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사건은 관련된 사람이나 피해 내용이나 무엇을 생각해 보든지 간에 언론사들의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된 것인지 별로 관심을 안 갖는다는 겁니다. 언론사들의 관심을 안 갖다 보니까 기사도 안 나오는 것이고, 기사가 안 나오니까 대중들 또한 그 사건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갖게 된다는 거죠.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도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어떻게 된 것인지 너무나 중요했던 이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된 후속 보도도 이루어지지 않고 대중들의 관심도 사라지고 있는 이 사건 무엇인지 같이 한번 보시죠. 그 사건의 주인공은 바로 기선수입니다. 지난 2월달이었죠. 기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입장문이 전달됐는데요. 기자에게 수신됐던 입장문의 내용은 정말로 충격적이었습니다. 전남에 위치해 있는 한 초등학교에서 과거 끔찍한 사건이 벌어졌다라는 것인데요. 그 당사자로 지목됐던 사람이 바로 기선수였습니다. 이제 아마 얼핏 기억이 나실 겁니다. 지난 2월달이었죠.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었던 정말 믿을 수가 없는 기선수와 관련된 충격적인 폭로가 있었는데요. 해당 폭로가 터지고 난 뒤에도 기선수는 계속해서 활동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폭로가 터지고 난 다음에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나고 종각역에 위치한 빌딩을 매입하기도 했는데요. 지상 7층 정도의 이 빌딩은 자그마치 매입가가 200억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도무지 믿을 수 없었던 충격적인 폭로가 터지고 난 뒤에도 기성용 선수가 선수로서 활동을 하는 데는 별다른 제약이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나 충격적인 폭로였는데 어떻게 저것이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우선 일단 첫 번째로 기선수가 해당 내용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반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해명하는 것뿐만 아니라 관련자들을 고소하기까지도 했습니다. 저것만 가지고는 기선수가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는 좀 부족한데 저것뿐만 아니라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아내였던 한혜진 씨였죠. 끔찍한 거짓을 지어내고 우리 가족을 더러운 구렁텅이로 밀어넣은 자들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정말로 그런 일이 없었다면서 강력하게 기선수를 보호했죠. 많은 팬들이 있고 상당한 영향을 가지고 있는 한혜진 씨가 일방적으로 그냥 남편에 대해서 옹호하는 글을 올린다, 상대방에 대해서 끔찍한 거짓을 지어내고 있고 악의 구렁텅이로 밀어넣는 사람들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은 굉장히 부주의했습니다. 그리고 상황 자체가 한혜진 씨가 예상했던 것과는 좀 다르게 진행이 됐었죠. 남편의 변호사가 어떻게 된 것인지 죄송하다고 밝히고 사의를 표한 것인데요.
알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정말 사과를 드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한번 좀 살려주십시오. 저 제발. 그러니까 사건의 실체는 뭐 제가 알겠습니다. 저희도 의뢰인한테 하는 말 듣고 그걸 하시는 것밖에 없는 거잖아요. 21년 전 일을 우리가 뭘 알겠습니까? 저는 모르니까요.
글쎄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좀 어떻습니까? 기선수의 변호를 맡았던 변호인이 살려달라 라고 하는 표현까지 쓰면서 사의를 표했던 것인데요. 해당 녹취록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도 나옵니다.
선수가 저렇게 강경하게 나오는 이유가 뭔가요?
그러니까 아니 저는 들은 게 기 선수는 자기 말이 맞다고 그러니까 제가.
증인들도 확보를 했고 뭐 일기장 같은 것도 확보를 했고 하니까 이거를 한 거거든요. 근데.
기선수의 피해 내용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는 사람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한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 사람이 지금 그 피해 내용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고 그 증언의 내용은 PD수첩에서도 굉장히 자세하게 다뤘었죠. 그런데 증언뿐만 아니라 뭐까지 있다라는 겁니까? 그때 당시에 작성을 했던 일기장까지도 있다는 것이죠. 분명히 사실이었습니다. 저런 식으로 변호인이 사의를 표하는 것은 한혜진 씨가 결코 예상할 수 없었던 그런 일이었을 것이고, 그리고 저거를 계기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선수가 실제로 잘못을 했다라고 생각했던 계기가 됐죠. 그리고 이후에 다음 같은 내용도 공개가 됐습니다. 어떻게 된 것인지 사건을 수사하는 수사관 또한 마찬가지로 고발을 당했다는 것인데요. 피해자들이 수사관들과 전화로 나눴던 모든 민감한 이야기들이 상대 측 변호사의 입장문에 실렸다는 겁니다. 심지어 몇 월 며칠에 무엇을 어떻게 했다, 그런 내용까지도 들어가 있다는 거죠. 가해자 측의 얘기를 공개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것인데 저거는 지금 가해자 측의 얘기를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피해자 측의 내용을 가해자 측에게 전달했다라고 하니까 도저히 이거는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이죠. 저 내용이 공개가 됐던 게 6월 29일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공개가 되고 난 뒤에 한혜진 씨는 인스타그램에다가 다음과 같은 글을 올렸죠. 결혼 8주년을 기념하면서 다음과 같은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옆에다가는 우리 왜 이렇게 급 늙은 것 같지? 이런 말을 적어놨죠. 분명히 지금 남편으로부터 피해를 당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여러 사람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논란이 한창 진행이 되고 있고 법적인 결과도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 한혜진 씨가 남편과 저런 식으로 뭐 결혼 기념일 뭐 7주년이다 그런 걸 기념하는 게시물을 올린다라는 것 자체가 피해를 지금 호소하는 사람들한테는 또 다른 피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문제뿐만 아니라 기선수의 아버지 또한 마찬가지로 문제가 있습니다. 작년 12월 달에 기선수의 아버지 기영옥 전 단장에 대해서 3억 횡령 논란이 있었습니다. 다만 검찰에서는 원금을 상환을 했고 회계 지식이 부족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면서 불기소 처리를 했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되는 것이 100만 원, 200만 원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3억이 넘는 돈을 회계 지식이 부족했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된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기선수의 아버지에 대해서 또 다른 논란이 있었죠. 그거는 바로 농지 매입과 관련된 논란이었는데요. 한두 번 농지를 샀던 것이 아닙니다. 2016년도에는 27억 가까이, 2015년도에는 19억, 13억 가까이를 쏟아 부어가지고 농지를 사는데 총 지금 쏟아부은 돈이 58억이 넘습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 기선수 아버지는 투기를 했던 것이 아니라 축구센터를 건립하기 위한 것이었다, 이런 식으로 해명을 했죠. 그리고 농지를 그런 식으로 사는 것 자체가 불법이 되는 거를 잘 몰랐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잘 몰랐다고 해명했습니다. 수천 평을 지금 사놓고 그리고 거기에 쏟아부은 돈만 하더라도 60억 가까이가 되는데 그 정도 돈을 쏟아부은 사람이 농지법에 대해서 제대로 몰랐다. 이거를 누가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축구센터를 건립한다. 그것도 제가 믿을 수가 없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게 기선수 부자가 소유하고 있는 토지인데요. 눈에 띄는 게 있는데 마륵공원 예정 부지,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기선수 부자의 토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희한한 것이 뭐냐면 해당 토지에 대한 매입이 광주시가 공원 부지에 아파트도 지을 수 있게 사업 방식을 바꾸기 1년 6개월에서 2개월 전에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렇게 기가 막히게 땅을 사가지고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12억 정도의 토지 보상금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건 마륵공원 예정 부지에 있는 토지가 아니라 그 주변 토지입니다. 아파트 건립 부지가 설정이 되게 되면서 해당 지금 토지들이 어떻게 되냐? 오히려 공원 내에 있는 토지보다도 훨씬 더 가격 상승폭이 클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이거에 대해 가지고 기선수가 어떤 식으로 해명을 했습니까? 아버지가 축구센터를 건립하겠다라고 해서 돈만 보냈다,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기선수가 아내인 한혜진 씨와 아무런 의논도 하지 않은 채 땅을 사는데 아버지한테 50억을 몰래 보냈던 겁니까? 제가 봤을 땐 그게 비상식적이거든요. 당연히 한혜진 씨도 알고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사태에 대해 가지고 조금이라도 자기가 책임감이 있다라고 한다면 저런 식으로 인스타그램에다가 글을 올리고 있을 때가 아니죠. 이런 숱한 논란들이 지속되는 와중에 한혜진 씨가 올린 게시물을 보면은 기선수가 됐건 한혜진 씨가 됐건 그 어떤 책임감이나 그 어떤 도덕적인 죄책감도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자기를 종교인으로 기독교인으로 얘기했다라고 한다면 더 공인으로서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야 되고 더 도덕적으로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지난번에 한우 홍보대사일 때도 어땠죠? 가장 중요한 한우 먹는 날 여기에 한혜진 씨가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뭐였습니까? 남편이 기선수의 이사를 도와줘야 된다. 그것 때문에 참여를 안 했어요. 한혜진 씨의 수억의 모델료 그거 누가 내는 겁니까? 한우 자조금으로 농가들이 십시일반 해가지고 내는 겁니다. 그리고 예전에 또 인터뷰할 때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배가 너무 드리고 싶어가지고 촬영을 펑크내고 예배를 드리러 간 적이 있다. 난리가 나가지고 스태프들이 자기를 왕따시키고 말도 걸지 않았었다. 그런데 자기는 소중한 예배를 촬영 때문에 포기할 수가 없었다. 이런 얘기를 당당하게 하시더라고요. 저는 한혜진 씨 이런 모습을 보면은 저분이 지금 종교인으로서 기독교인으로서 사회의 모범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무책임한 사람으로 기독교인 전체를 지금 욕먹이고 있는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혜진 씨 정말로 스스로를 기독교인이다, 종교인이다라고 온 세상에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시겠다라고 한다면은 종교인으로서 기독교인으로서 갖춰야 되는 모습이 무엇인지 그거부터 일단 좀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